네, 한번 이거 해보세요.
요란하게 나타났어요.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드디어 왔습니다.
어, 다람쥐.
아, 귀여워.
맞나? 맞아요?
오, 수학 공부하고 있네.
귀여워.
아, 세상 브이로그 귀여워.
어, 세상 브이로그 재밌겠다. 재밌겠다. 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 저런 거 좋아하는구나. 애기.
어, 문방구, 문방구.
아, 이런 거 보면 애기야.
신났어.
그런 용도로 나오는
음,
음, 이게 나을 것 같아. 이게.
마꾸 하려고요.
마꾸?
마꾸? 마꾸가 뭐야?
마꾸가 뭐야?
마스크 꾸미기.
아, 마꾸.
별다줄이다, 별다줄. <laughs> 마꾸, 마꾸.
언니들이 나 생일 선물 줬잖아.
아, 생일 파티 해줬구나.
마꾸를 해드려서 드리려고.
언니들 위해서.
그래서 그거 저도 언니들한테 뭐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일단 장갑을
라텍스 장갑인데?
오, 완
귀여워.
귀여워.
해볼게요. 지윤이 언니가 저한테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막 언니들이 선물도 안 주실 줄 알았는데 일단 제일 고마운 지윤이 언니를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오.
운동화.
이십사. 유튜버들이 항상 하는 거. 지윤이 언니가 첫 번째로 저를 줬기 때문에 자, 꽃을.
아이고, 언니 닮은 꽃이네 또.
귀여워.
아, 귀여워.
작고 소중해.
이 꽃, 꽃을 붙여줄게요. 이거는 가은이 언니 거 줄게요.
아, 화려한 걸로.
블링블링하게.
어, 예쁘다.
언니가 티키타카 부릴 때 조금 화려한 거 했기 때문에 지은이 언니는 bling bling, bling bling. 특별하게 나비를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큐빅 같은 거를 조금 좋아하시는 것 같으니까.
어떡해, 태연아.
너무 귀여워.
어.
아이고, 아이고, 같이 붙였어?
언니가 시험을 잘하네.
너무 귀여워.
어머머머. 어머.
지은이 언니,
마음이 너무 이쁘다.
다현이 언니 거, 우연이 언니 거.
어, 귀여워라.
아, 문제입니다.
뭔데?
자,
여기서 갑자기 어떤 문제가 나오지?
아, 맞다. 퀴즈였지.
자, 돌아가. 오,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일단
자, 문제입니다. 홍지윤의 마스크는 과연 뭘까요?
그냥 언니 얼굴에 이걸 붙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 정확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리아, 삼 번, 왜 삼 번이에요?
아까 힌트가 있었잖아. 뭐, 삼 번. 그냥 필이 왔어요.
어, 사 번, 지훈 사 번.
아, 사 번. 사 번이 지금 꽃이야. 꽃이랑 별이야.
아, 사 번 꽃이에요. 자, 그냥 쇼핑하듯.
그냥 필이 왔어.
저도 삼 번이요.
삼 번. 어, 삼 번 쪽 몰리네. 자, 그리고 지윤.
삼 번이요.
삼 번 아직 못 받은 거죠? 마스크 못 받았죠?
네, 못 받았어요.
은가은 양 몇 번입니까?
이 번.
이 번. 나비가 뻥하니.
일 번인가?
자, 아, 너무 화려한데 앞에.
일 번, 일 번, 일 번.
과연 태연이는 지윤 언니를 위해 어떤 마스크를 만들었는지.
지윤 언니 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거.
아, 잠깐만.
어, 양옆에 붙였어.
맞아, 아까 꽃을 양옆에 붙였어요.
그렇지. 아.
꽃.
들어가요. 맞출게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들어가요.
여러분, 홍지윤 언니 거는 이렇게 완성!
아, 일 번. 아, 자, 강혜연입니다. 정답입니다.
오, 이뻐!
지윤 언니.
어, 어, 고마워.
아니, 파는 것 같아. 너무 예뻐.
오, 야, 잘 붙었다.
와, 마리아 연보라색, 보라 색깔에도.
내거 약간 아, 보라색!
귀여워.
아니, 너무 예쁜데?
너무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 이거 좀 봐주세요. 코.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왜? 아, 진짜 센스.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맨날 하고 다니고 싶다. 태연아!
와, 특별.
대박!
이거는 아이언맨, 아이언맨이야? 아이언맨?
우와, 너무 화려해.
야, 진짜 이뻐.
진짜 이뻐.
아니, 예뻐.
와.
너무 예뻐.
태연이 고마워요.